오늘의 진도는 그 다음 내용인데요. 여기는 혹시 어딜까요? 이스라엘 북쪽 갈릴리 호수 서쪽 편에 좀 넓은 평야지대입니다. 예, 거기인데요. 좀 이스라엘 그러면 보통 막 사막이 떠오르기도 하고 좀 메마른 땅이 떠오르기도 하는데 풍요로운 모습이 좀 낯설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워낙 그 지형이 다양하더라고요. 가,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막도 있고 아주 풍요로운 땅도 있고 산도 있고 골짜기도 있고 바다도 있고 호수도 있고 소금 호수도 있고 뭐 너무나 다양한 한 천 개의 얼굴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부터 오늘 진도인데요. 일단 본문 말씀을 한번 쭉 읽으시겠습니다. 자, 정신 바짝 차리고 읽으셔야 됩니다. 혼수 상태로 읽으시면 안 됩니다. 자, 시작. 또 옛사람들이 말한 바 너는 거짓 맹세하지 말고 네가 맹세한 것을 주께 이행하라 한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결코 맹세하지 말라. 하늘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하늘이 하나님의 왕좌이기 때문이요 땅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땅이 그분의 발받침이기 때문이요 예루살렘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예루살렘이 위대한 왕의 도시이기 때문이라. 네가 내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말 것은 내가 머리털 하나를 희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라. 오직 너희 의사 표시는 예 할 것은 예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라. 무엇이든지 이것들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느니라. 아멘. 자, 한 번 더 읽으시면서 하나하나 또 맞춰보겠습니다. 자, 삼십삼 절부터 시작. 또 옛사람들이 말한 바 너는 예, 거짓 맹세. 옛날 번역은 헛 맹세를 하지 말고 가짜 맹세를 하지 말고 어, 내가 맹세한 것을 어떻게 하라? 주께 이행하라. 예. 하나님 앞에서 실행하라. 이런 거죠. 맹세한 것을 반드시 이루어라. 이런 거였죠. 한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결코 무엇하지 말라? 예, 맹세하지 말라. 결코라는 단어까지 붙을 정도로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절대로 맹세하지 말아라. 이런 의미겠죠. 예, 무엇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예, 하늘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하늘이 무엇이기 때문이요?
하나님의 왕좌이기 때문이요. 예. 하나님의 보좌라고 번역하기도 했었었죠. 예. 그리고 무엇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예, 땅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무엇이? 땅이 그분의 발받침, 옛날 번역은 발등상이라고 했어요. 예, 발을 올려놓는 지지대, 이런 표현이죠. 예, 발등상, 한자 말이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말로 바꾸면 발받침이죠. 발받침이기 때문이요. 무엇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세 번째가 예루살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그것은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기 때문이요? 위대한 왕의 도시이기 때문이라. 옛 번역은 큰 임금의 성이기 때문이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예. 자, 삼십육 절부터 내가 내, 내가 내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말 것은 내가 무엇 하나를, 머리털 또는 머리카락 하나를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예, 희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라. 요즘은 염색하면 되던데요. <laughs> 예, 염색 그런 개념이 아니겠죠. 예. 오직 너희 의사표시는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라? 예 할 것은 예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라고 하라. 무엇이든지 이것들 이상의 것은, 이것 이상의 표현은 악에서 나느니라. 옛날 번역은 올, 너희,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지나치는 것은 악으로 쫓아나느니라. 뭐 이런 번역을 했었었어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의사표시라고 번역을 했지만 원문의 단어는요, 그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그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 일 장에 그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때 그 말씀이 로고스였거든요. 그래서 그냥 말입니다. 말. 우리의 어떤 논리를 담은 말. 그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절대 맹세하지 말아라. 무엇 네 가지를 두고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첫 번째가 뭐예요? 하늘. 두 번째는 뭐였죠? 땅. 세 번째는 예, 예루살렘. 예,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예, 머리입니다. 예, 머리.
그러면 요 네 개 빼고 딴 걸 두고 맹세하면 된다는 뜻일까요? 어, 아니에요. 예. 만약에 그렇다면 오직 너희는 이것 이외에 다른 걸 두고 맹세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텐데, 너희는 맹세하지 말아라. 어, 예할 것만 예하고 아니요 할 것만 아니요 하지 맹세까지는 하지 말아라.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예, 뭐, 뭐, 그, 뭐 우리 집안을 두고 맹세한다 이런 것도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되는데 일단 그 그래서 이제 맹세라는 단어가 나왔길래 맹세에 해당되는 단어 중에 구약 성경에 맹세와 관련된 단어를 몇 가지 찾아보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 샤바라는 단어하고 나데르라고 하는 단어하고 알라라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앞에 있는 두 개의 단어는 맹세한다, 서원한다 이런 뜻의 단어라서 거의 같은 뜻의 단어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명사 형태가 이제 서약인데 영어로 oath 이렇게 돼 있는데 알라라는 단어이더라고요. 알라신 할 때 그 알라는 아닙니다. 이거는 표현이 다릅니다. 자, 하늘을 두고 맹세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하늘이 무엇이기 때문이라고요? 예, 하나님의 왕좌다. 하나님이 앉아서 통치하시는 곳이다. 그 다음에 땅으로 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는 땅이 예, 발받침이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는 이유는 예, 위대한 왕의 도시이기 때문이다. 위대한 왕의 도시이기 때문에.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는 이유는 뭐였죠? 네가 하나도 머리카락 하나조차도 희고 검게 네가 못한다. 자, 근데 여러분이 하늘과 땅과 예루살렘과 머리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이 공통점이 이렇게 보면은요, 통치입니다. 통치. 그렇죠? 예. 여러분, 인간이 하늘을 통치할 수 없고요. 땅도 온전히 다스릴 수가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혼자 다스릴 수 없고요. 또 예루살렘이 그 왕이 통치하던 곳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맞죠? 그리고 내 머리카락 하나조차도 내가 다스리지 못한다. 이걸 통치할 수 있으면 너희가 맹세할 수도 있을 거다. 뭐 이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왜 맹세하지 말라 그랬을까요? 예, 제가 지난번에 언뜻 좀 말씀드린 건데 이건 제 생각인데, 여러분 맹세를 한다는 얘기는 백 퍼센트 반드시 이루겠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미래에 일어날 일을 백 퍼센트 이룰 수 있는 존재는 인간 중에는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오직 누구만이 하실 수 있죠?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맹세한다는 말의 저변에는 내가 전능한 존재다라는 그게 깔, 전제가 깔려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전능한 신이 아니기 때문에 맹세하지 말아라. 맹세는 나만이 할 수 있다. 그리고 그걸 실제로 이룰 수 있다. 이런 기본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맹세의 의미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그 요나서 이야기할 때 좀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요나서에 대한 제 강의를 좀 들어보시면 바로 요, 요 부분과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그 이 맹세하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신 데다가 예 할 건 예하고 아니요 할 건 아니요 해라. 여, 여기에서 벗어나는 것은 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표현을 정확하게 잘해야 된다. 그죠? 구별을 잘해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창조과학과 관련한 강의 중에 과학의 기초, 저 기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 법칙과 이론을 잘 구별해야 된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 잠깐 좀 복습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과학, 과학 그러는데 과학이라는 말 자체가 무슨 뜻이죠? 과학이라는 단어 그 자체의 뜻. 물론 영어로는 사이언스고 어, 그렇게 되지만 이제 우리말로는 과학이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한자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 과학이 뭐냐면요. 이 앞에 왼쪽에 이 과자가 무슨 과자일까요? 분류할 과자예요. 예, 뭐 대학교에 무슨 과 무슨 과 이게 뭐냐면 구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동물들도 무슨 개과냐 고양이과냐 분류하죠. 그래서 이 과학은요, 어떤 의미에서는 분리하는 학문이에요. 바꿔 얘기하면 구별하는 학문이에요. 그래서 더운 것과 찬 것, 긴 것과 짧은 것, 높은 것과 낮은 것, 큰 것과 작은 것. 근데 그것을 정밀하게 분류, 구별할수록 정밀한 과학인 거예요. 근데 이 구별한다는 말이 성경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그 나, 나타나거든요. 여러분, 거룩하다는 말의 뜻이 뭐죠? 예, 거룩하다는 말의 근본적인 뜻이 구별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들과 구별되는 분이다. 그래서 그냥 두리뭉실 생각하지 말아라. 어, 구별을 해서 거룩하게, 존귀하게 여겨야 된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과학은 거룩함과 관계된 학문이에요. 더러운 것과 깨끗한 것을 구별해야 돼요.
생명과 죽음을 구별해야 되고. 그래서 예, 여러분 과학과 성경은 절대로 서로 배치되거나 어, 저, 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과학이 정확한 믿음을 뒷받침해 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과학이라는 학문이 분별하고 구별하는 <clears throat> 그런 학문이다라는 기본적인 좀 인식을 좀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과학은요, 누가 연구하냐면 인간이 연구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어, 지혜와 지식을 이용해서 대, 뭐, 연구 대상은 뭐냐면 우주예요. 그리고 그 우주를, 우주를 어떻게 하는 거냐? 잘 이해하고 잘 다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을 잘 다스리는 학문이 과학인 거예요. 근데 이제 잘 이해하고 다스리기 위해서 이제 과학적인 연구 방법이 있죠. 그래서 이 과학적인 연구 방법으로 잘 훈련받은 사람들을 뭐라 그래요? 과학자. 음악으로 잘 훈련받은 사람은 음악가. 또 작곡으로 잘 훈련받은 사람은 작곡가. 뭐 이렇, 이렇듯이. 예. 그래서 과학이라는 게 뭔지를 알려면 과학적 연구 방법을 잘 알아야 되는데, 이 과학적 연구 방법은 네 단계로 어, 좀 간단하게 나눌 수가 있어요. 예, 과학 연구의 첫 번째 단계는 관찰이에요. 그래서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면서 두 번째는 왜 그럴까? 저게 왜 떨어, 하늘로 올라가지 않고 왜 떨어질까? 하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 왜라는 걸 생각하는 이유가 어떤 결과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원인과 결과를 명확하게 밝혀내려고 노력하는 것이 과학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원인을 알아내기 위해서 그 인과관계를 정확하게 밝혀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료를 모으기도 하고 분석하기도 하고 종합해서 그 어떤 결론이 얻어지면 그 결론을 이제 과학자들이 표현을 하는데, 이제 오늘의 포인트는 저 표현입니다. 여러분, 표현이 너무 중요해요. 그렇죠? 예. 여러분, 어떤 과학자가 평생 연구했는데 한마디도 안 하고 죽었다. 그럼 그 사람이 뭘 연구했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어, 표현이라는 게 참 중요한데, 근데 과학자들이 자기가 연구한 결과를 나름대로 정리해서 표현할 때 구별을 잘해요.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대개는 표현을 하는데, 하나가 이론이고 하나가 법칙이에요. 그래서 과학에서는 무슨 무슨 법칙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이 만유인력의 법칙, 중력의 법칙, 질량 보존의 법칙, 유전의 법칙.
하여튼 그런 것들이에요. 그렇죠? 예. 그런가 하면 과학에는 또 이론이라는 게 있어갖고 무슨 무슨 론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갖고서 어, 뭐 상대성 이론 들어본 적 있으시죠? 내용은 몰라도. 예. 그 다음에 <laughs> 빅뱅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예. 이게 뭐 저, 저, 이 빅뱅이라는 게 뭐냐면 영어인데 큰 폭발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대폭발 이론 이런 거거든요. 이 우주가 맨 처음 시작될 때 뻥 터지면서 시작됐다. 뭐 이런 이론이에요. 그 밖에 진화론도 이론이고요. 창조론도 이론이에요. 오케이 캐시론은 이론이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거하고 혼동하시면 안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론과 좀 비슷한데 약간 다른 게 설이 있어요. 무슨 무슨 설 이런 거 있어요. 뭐 대륙이동설 뭐 이런 게 있어요. 자, 근데 어쨌거나 여러분 만유인력의 법칙 이렇게 표현을 하지 만유인력의 이론 이렇게는 표현을 안 하고요. 중력의 아, 저 빅뱅 이론 이렇게 표현을 하지 빅뱅의 법칙 이렇게는 또 표현을 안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법칙과 이론을 구별해서 나눠서 표현한다는 얘기는 뭔가 차이점이 있고 그걸 구별하는 기준이 있기 때문이겠죠. 예, 그 기준이 뭐냐면 실험적인 증명이에요. 자, 실험적인 증명을 쉽게 얘기하면 그렇게 해봤더니 그대로 되더라. 요거예요. 너도 나도 해봤더니 똑같은 결과가 나오더라. 요게 증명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뭐 이, 이 리모컨을 놓으면 떨어지고 놓으면 떨어지고 하루 종일 놔도 하루 종일 떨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실험적인 증명이 되려면 두 가지가 만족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다시 관찰할 수 있어야 돼요. 한 번만 관찰되면 안 돼요. 반복해서 관찰이 가능해야 되고 예외가 없어야 돼요. 그래갖고 얘가 제가 이걸 놓았더니 백 번 놓으면 백 번 떨어지잖아요. 응? 근데 어느 순간 놨더니 옆으로 가더라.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 예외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건 확실한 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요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해야 증명된다. 이러는 거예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해봤어? 이거예요. 해봤더니 그렇게 돼? 이거예요. 그래갖고 이 증명이 되는 것만 법칙이에요. 근데 이 둘 중에 하나가 안 되는 거, 다시 관찰할 수 없거나 예외가 생기면 법칙이 될 수 없고 이론이에요. 그래서 빅뱅 이론, 아주 유명한 이론이고 세상 사람 대부분이 알지만 저 이론의, 빅뱅 이론의 한계가 뭐예요? 증명이 안 돼요. 이 우주가 맨 처음에 뻥 터지면서 시작됐다 그러는데 그걸 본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빅뱅 이론은 확인된 사실이 아니라 그럴듯한 설명이에요.
그래서 빅뱅 이론을 사실처럼 얘기하는 사람을 만나거든 딱 한마디만 하시면 돼요. 네가 봤어? 그래서 이 법칙과 이론의 차이는 아주 분명한데 법칙은 현재까지는 확실한 거예요. 이론은 현재까지는 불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이 법칙과 이론의 문장 끄트머리가 달라요. 법칙은 확실하기 때문에 무엇 무엇이다 라고 단정할 수 있는 게 법칙이에요. 근데 이론은 단정을 못하기 때문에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무엇 무엇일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해야만 돼요. 예. 그래서 제가 이걸 놓으면 떨어진다. 왜냐하면 만유인력의 법칙, 중력의 법칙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 우주가 맨 처음에 뻥 터졌다입니까? 터졌을 것이다입니까? 터졌을 것이다 라고 불확실한 표현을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두 가지를 잘 구별해서 표현하도록 훈련받은 사람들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지극히 적어요. 심지어 과학자들조차도 이 둘을 헷갈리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근데 그래서 요, 요 두 가지만 구별할 줄 알아도 웬만한 과학자들보다 여러분이 더 나아요. 그래서 어, 이 법칙과 이론의 차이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확실한 것과 확실하지 않은 걸 구별하는 거예요. 이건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뭐 구체적인 설명들이 있지만 좀 시간 관계상 줄일게요. 근데 여러분이 법칙과 이론을 구별하는 일이 과학의 문제만이 아니라요, 우리 신앙의 문제가 여기와 관련돼 있어요. 이 법칙과 이론을 구별 못하는 바람에 온 인류가 지금 심각한 고통을 받고 있고 죽을 운명에 처해 있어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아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예외가 없다. 누구나 그 결과가 나타난다. 그러면 이것은 이론이에요? 법칙이에요? 예, 법칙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법칙으로 말씀하셨어요. 근데 하와가 헷갈렸어요. 그렇죠? 예, 저걸, 저걸 먹어도 안 죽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법칙으로 말씀하셨는데 하와가 이론으로 잘못 알아들었어요. 그렇죠? 그래갖고 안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오히려 지혜로워질 것 같고 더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든 거예요. 느낌, 그거 믿으면 안 돼요. 예, 사실을 믿어야 돼요. 느낌은 틀릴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래갖고 요거 두 개 구별 못하는 바람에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먹었어요. 그래서 그분 돌아가셨어요? 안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분만 돌아가신 게 아니라 그 이후에 모든 후손들이 다 죽을 수밖에 없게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요, 법칙과 이론을 구별하는 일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 구별 못하는 바람에 온 인류가 망하게 돼요. 그만큼 중요한 게 확실한 것과 확실하지 않은 것을 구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정말 긴장을 하고 이, 저, 늘 구별하려고 마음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확실한 것이 법칙이고 확실하지 않은 게 이론이고, 이 둘을 구별하는 기준은 뭐라고요? 실험적인 증명이에요. 실험적인 증명은 두 가지가 필요하다 그랬죠? 첫째가 뭐라고요? 다시 관찰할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가 뭐죠? 예외가 없어야 돼요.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이런 강의나 이런 공부도요, 비, 법칙 비슷한 게 있어요. 이십 분 지나면 되게 정신을 잃어버린다. 근데 그건 법칙은 아니에요. 예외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제 바로 성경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그렇죠? 또 하나님의 말씀은 틀릴 리가 없기 때문에 법칙과 같아요. 근데 이 성경 말씀이 잘 이해가 안 가니까 사람들이 이 말씀은 이런 뜻일 거다라고 해석을 해놓은 것들이 있죠. 소위 주석, 해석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이 해석들은 이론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법칙과 이론이 서로 충돌할 때는 어느 쪽을 따라야 돼요? 법칙. 그래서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주석들을 판단해야 되지, 주석에 근거해서 성경 말씀을 버리거나 이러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주석을 버릴 각오를 해야 되지 성경을 버리면 안 돼요. 근데 신학자들이 실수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기들의 해석이 너무나 그럴듯해 보여갖고 성경 말씀을 부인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죠. 그 아이를 목욕시켰으면 목욕물을 버려야지 애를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하여튼 뭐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론과 법칙을 구별하는 일이 너무 중요하다 그랬는데 예수님도 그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잘 구별을 해서 제대로 된 표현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다와 아니다 이것만 저희들이, 너희들이 구별해서 표현을 해라. yes와 no를 잘 구별해야 된다. 근데 제가 이제 덧붙여서 말씀드린 건 뭐, 뭐예요? 이다와 일 것이다도 구별해야 된다. 그렇죠? 예, 확실한 것과 확실하지 않은 것. 예, 그리고 이제 일 것이다의 반대는 아닐 것이다이니까 이 넷을 잘 구별해야 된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걸 얘기하신 게 뭐냐면, 너희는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라고만 표현을 해라. 절대로 맹세는 하지 말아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맹세는 누구의 영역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영역을 잘 구별하는 것이 과학이에요. 구별하는 것이 과학입니다.